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샤오샤오 구 탄인데 저번에 팔 탄, 아, 이게 스토리, 아, 이게 뭔 게임인지 알겠다. 이게 중간중간에 막 직접 하는 게임이 있고, 어, 직접 하는 게임이 있고, 영상을 보는 게 있잖아요. 그게 다 이어지는 거죠. 하나의 스토리처럼. 오, 오늘은 한번 샤오샤오 구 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구요. 오케이, 플레이. 오케이, 이거 점프. 오케이. 이게 사기던데? 아, 이 새끼가, 이 새끼, 이 새끼. 돌려차기, 돌려차기, 어. 돌려차기. 아, 너무 아프다. 갈겨야겠다. 아, 자, 올 때. 와, 쟤 뒤로, 뒤로 바꾸시는 거 봐. 이거 어떻게 잡으라고? 이렇게 잡으면 되지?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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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잡으면 되지롱. 야, 야, 나도 피가 다네? 왜 나도 피가 달지? 이 자식이, 이 자식 말이야. 어? 이 자식이, 아, 발차기를 쓰면은 제, 제, 제 피도 다는군요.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. 와, 쟤 너무 얍삽해. 너무 얍삽한 거 아니야? 야, 아. 야, 나 피 없다. 피 없다, 이 자식이야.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이. 야, 쟤 너무 얍삽하다. 야, 일로와, 일로와. 야, 일로와. 응, 응, 응? 이 자식, 이 새끼, 이 새끼가. 오케이, 다음. 야, 피가 너무 없는데? 이 상태로 한다고? 와, 엄마, 돌았네. 어, 어이, 오씨. 야, 이 새끼 너무한 거 아니야? 야, 다구리 에바지. 와, 개어려워. 어, 이 새끼들이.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들, 이 새끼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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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형들, 형들, 형들. 형들 살려줘. 형들 살려줘. 오케이. 야야. 이 새끼. 이 새끼들. 나 한 놈만 팬다, 난. 한 놈만 팬다. 한 놈만 팬다 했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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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아, 이 새끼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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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다구리 진짜. 다구리 너무한 거 아니? 야, 저, 솔- 솔직히 저건 아니지. 와, 이건 솔직히 아니지. 무기는 아니지, 솔직히. 무기는 아니지. 와. 한 번 더 짜잔. 아, 이 목숨이 마지막이다, 이제. 이제 마지막이구나. 다 썼는데, 어떻게, 근데, 목숨을. 아, 무기는 아니라고. 아이. 와, 진짜. 다구리 개빡치네? 야, 이 새끼가. 이 새끼가. 이 새끼. 이 새끼가. 이 새끼. 이 새끼. 이 새끼. 이 새끼. 이 새끼. 아, 이거 위로도 갈 수 있구나. 이 새끼. 이 새끼. 이 새끼가. 오케이, 와봐. 와봐. 어, 쟤. 뭐지? 아! 아! 이 새끼, 이 새끼가. 와봐. 또 일어서, 일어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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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파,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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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. 이 새끼, 어? 까불고 있어. 또요? 또 있어요? 와우. 와, 오줌 싸고 있어. 에바야. 일로와. 한 명씩 덤벼, 솔직히. 솔직히 한 명씩 덤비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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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모으면 어떡해. 야, 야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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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미안. 아, 나 진짜 목숨 하나밖에 없거든? 아, 제발. 아, 다구리, 아. 아, 다구리, 진짜. 와, 졌어. 와, 왜 이렇게 어려워. 와. 여러분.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? 이거, 이걸 어떻게 깨란 말이지? 아, 이렇게, 이게 몇 탄이죠? 팔, 구 탄? 아, 이렇게 구 탄을 한번 시도는 해봤는데 첫 번째, 첫 번째 도전 실패. 다음 도전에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꼭 깨보도록 하죠. 첫 번째 도전 실패.